예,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저물어 해질 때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역시 예수님의 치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저물어 해질 때, 저물어 해질 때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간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일을 다 마치고 쉴 때, 모든 사람들이 쉬어야 할 때, 그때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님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쉬셔야 할 때가 저물어 해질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쉬셔야 될 그때 더욱더 많은 병자들과 더욱더 많은 귀신 들린 자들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데리고 왔다는 겁니다. 고쳐달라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 내가 쉴 때다. 나도 좀 쉬어야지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상황, 어떤 여건, 어떤 시기에 찾아가시더라도 우리들을 외면하지 않고 우리들을 고쳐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안 돼. 아, 지금 이때 예수님을 찾아가면 예수님이 외면하실 거야. 예수님이 싫어하실 거야. 라고 하면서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인간적인 방식과 인간적인 마음으로 주님께 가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런 마음이 있다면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해물어 해 저물 때, 저물어 해질 때 인간적인 상식으로는 그때 가면 고침을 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런 시간에, 그런 애매모호한 시간에도 주님께서 그 무수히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고 귀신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인간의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좀 미안하더라도 죄송하더라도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언제 어디든지 담대하게 달려가서 치유받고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적인 생각, 인간의 어떤 죄송스러운 생각, 이런 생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아가기를 꺼리, 거리낌을 갖고 뭔가 이렇게 부담스러워하는데 그런 부담스러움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시간이고 언제든지 주님께 달려가면 주님께서는 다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언제든지 우리를 환영하시고 언제든지 우리를 받아주시는 주님을 믿고 힘들고 지칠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아플 때 주께로 곧장 달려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모든 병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을 예수께 데려왔을 때 다 고쳐주시고 귀신을 내쫓아 주셨다라고 성경을 이야기합니다. 인간에게는 육신의 질병이 있죠. 영혼의 질병이 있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의 질병까지도 고쳐주신 분, 그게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병자들, 어떤 병자들이든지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주님께 나오면 주님께서 친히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질병, 영적인 문제는 귀신의 문제인데 우리 영이 망가지고 찌들어지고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을 때 역시 주님께로 나오면 주님께서는 악한 영을 내쫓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표현하면 각종 병이 든 사람들을 고치시며 육신의 병은 고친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 귀신 들리는 고친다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다 라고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영, 추악한 영은 그냥 단순하게 고치는 것이 아니라 내쫓아야 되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더럽고 추악한 귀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쫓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나를 다스릴 분은 성령님이시요 예수의 영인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더럽고 추악한 영이 가득한 상태로 어떻게 주님의 영, 성령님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귀신의 문제로, 악한 영의 문제로 괴로움을 당하고 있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권세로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영을 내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귀신, 더러운 영, 악령의 존재는 치유의 차원이 아니라 내쫓아야 될 차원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내 안에 세상적이고 더럽고 추악한 영으로 인해서 내가 혼돈을 겪고 힘들어하고 있다면 내 안에 있는 더럽고 추악한 영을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내쫓으시고 내 안에 성령을 모시기를, 예수의 영을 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 언제든지 우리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육신이 아프든지 영이 아프든지 어떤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주님께 달려나와 치유받고 귀신이 내쫓임을 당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